장의정. 그의 이름이 수배자 명단에 오르는 순간 세상은 일순간 멈춰버린 듯 했다. 평범한 회사원에서 도망자가 된 그의 이야기는 현실이라고 믿기 어려울 만큼 변해갔다. 장의정은 비상한 사업 수단으로 회사를 단기간에 빠르게 성장시켰다. 그러나 지나친 욕심이 결국 화를 불러일으킨 것일까? 그는 회사의 막대한 자금을 횡령하고 모든 것을 버린 채 해외로 도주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다. 한때 그의 능력을 시기하며 그를 동경했던 동료들은 그의 배신에 깊이 분노했고, 그는 마치 오랜 시간 동안 철저한 계획을 세워왔던 것처럼 노련하게 수사망을 교묘하게 피해 다녔다. 마치 그림자처럼 자신의 존재를 지우며 흔적을 남기지 않았다. 인터폴의 적색 수배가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정확한 행방은 현재까지도 여전히 묘연하기만 하다. 그의 도주 경로는 마치 한 편의 미스터리 소설과도 같다. 동남아시아의 울창한 정글을 헤쳐나갔다는 믿기 힘든 소문도 있고, 남미의 작고 외딴 마을에 숨어 조용히 살고 있다는 이야기도 떠돌고 있다. 심지어 유럽의 고급 휴양지에서 휴가를 즐기는 모습이 목격되었다는 황당한 제보도 있었다. 하지만 그 어느 것도 확실한 증거로 뒷받침되지는 않았다. 장의정 사건은 단순한 경제범죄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인간의 깊은 욕망과 예측 불가능한 배신, 그리고 쫓고 쫓기는 숨막히는 추적과 도피라는 흥미진진한 요소들이 복잡하게 뒤섞여 있다. 그는 과연 지금 어디에 숨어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있을까? 그리고 그는 과연 언제, 어떤 모습으로 다시 세상의 모습을 드러낼까?